안녕하세요. 카페 매니저입니다. 질문을 지금 봤는데 질문이 조금 난해해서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파란색 선을 화살표 방향으로 각도 조절을 해서 평면을 잡고 싶은데, 그러니까 이 선을 이쪽으로 와서 이 상태의 선을 만들어 놓고 여기에서 어떤 평면을 만들고 싶은 건지, 평행선을 만들 건지 아니면 평면을 만들 건지 지금 보세요. 기본적으로 솔리드웍스는 정면, 윗면, 우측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틀어지는 평면을 만드시려면 참조 영상의 기준면 선택하셔서 정면과 우측면을 선택하면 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틀어지죠. 그래서 중간 평면 조건이 선택이 되면서 이렇게 면을 만드시면 됩니다. 그런데 아예 선이 이 원의 중심을, 이 구의 중심을 가지고 이렇게 틀어져 나오는 형태라면 스케치에 3D 스케치를 작성하신 다음에 3D 스케치를 이렇게 좀 만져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이렇게. 네, 아예 중심에서부터 이렇게 틀어져 버렸죠? 이 상태로 놓고 이 스케치선을 가지고 이제 평면을 만들면 됩니다. 똑같죠? 참조 영상의 기준면. 이거를 가지고 바닥면을 찍으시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이 선과 방금 작성했던 3D 스케치 선과 우측면을 기준으로 이렇게 작성이 되죠? 아니면 이 윗면이 아니라 정면을 잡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런 식으로 면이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눕게 된다고요. 이렇게 만드셔도 상관은 없죠. 그렇죠? 그 다음에 정면과 윗면, 그 다음에 새로 만든 평면을 이렇게 찝으시면 이렇게 오류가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렇게 당황하지 마시고 잘못 찍었던 평면을 이렇게 다시 누르시면 해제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떤 작업을 만드시는지, 아니면은 이렇게 새로운 면에 평행해서 이렇게 평면을 만드실 건지, 그렇죠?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조건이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